12월 13일 마감 시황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 하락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1년 동안의 FOMC 회의에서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졌고 항상 그 후에 주가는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한 우려가 나왔었고, 특히 오늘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증시의 주도적인 재료는 아니다 하더라도 그래도 개인 투자자들의 기분을 좋게 할 수 있는 이 대주주 양도세 완화가 확정된 바 없다. 네, 지금 추경호 부총리가 연속적인 발언을 하게 되었는데, 이게 빡치는 게 뭐냐면은 해달라고 그랬냐고요, 우리가. 아니, 해준 다음에 본인이 증권거래세 폐지하고 장기보유 대상 양도소득세율 우대 적용하게 해준다면서요. 우리가 해달라 했습니까? 본인이 정치해가지고 대통령 당선되셨잖아요. 왜 안 하는데? 자, 이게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자, 이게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들, 연말에 이런 양도세 관련해서는 제가 너무 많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개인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 연말에 양도세가 많이 나온다는 거는 알고 있으면 양도세를 회피하기 위한 물량들이, 자, 우리가 지금 가장 문제가 뭐냐면 오늘 시장을 주도적으로 하락한 게 뭡니까? 오늘 2,000원 종목들 다 꼬라박았죠. 자, 생각해 보시면은 시온거래 상위 10개 종목 대부분이 2,000원입니다. 그리고 비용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억대로 신용매수를 땡긴 상황에서 그 주식을 최소 1억 그리고 최대 10억 이상 넘어가는 주식들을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2,000원 종목에 가지고 있다니까요. 2,000원 종목도 많이 올랐잖아요. 연초 대비해가지고. 아직까지도 수익 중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그 투자자들에 대한 매도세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대주주 양도세 이슈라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2,000원 종목들이 정말 크게 빠진 거예요. 말 그대로 이렇게 할 거면은 진짜 털 때까지 한번 세게 하던지, 신용이 너무 높잖아요. 이게 털릴 때까지 좀 세게 정책을 가져가던지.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이번 양도세 이슈가 만약에 올해 안에 확정되지 않는다. 무슨, 아무튼 제가 열받아서 어떤 것까지 가져왔냐면은, 자, 약속 믿는 사람이 더 이상한 대선판. 자, 역대 대통령들 공약 이행률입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 18%, 네, 노무현 대통령 41%, 이명박 대통령 39%, 네, 박근혜 대통령 41%, 문재인 대통령 17%. 이게 역대 대선 공약 이행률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선 대통령들의 공약 이행률이 50% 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해달라고 했냐고, 본인이 하겠다고 했잖아요. 물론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튬 가격이 워낙에 하락이 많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 테슬라, 루시드, 리비안, 앨버말 코퍼레이션까지 2차전지 관련된 전기차 업종들, 그리고 양극재를 만드는 원자재 테마 업종들까지 전부 다 지금 목표가가 다 하향되고 있는 상황에서 산업 사이클이 한번 돌았죠. 2년 동안 초강세가 나왔잖아요. 당연히 지금 반도체로 그 사이클이 넘어간 상태인데 조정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해달라는 거 안 해줘 버리니까 오늘처럼 급락이 나와버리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오늘 시장 하락 종목도 다 2차전지 종목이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2차전지 종목 휘청거렸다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개인 투자자들. 그러니까 주식 제가 10년 차거든요. 이제 한 달 더 있으면은. 근데 제가 10년 살면 주식을 하면서 어느 정부가 주식시장에 호의적인 정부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좀 기대했는데 이래 되면은 피곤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2천 종목들이 LG엔솔루션, 뭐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 다 급락, 포스코퓨처 2, 4%씩, 얘들이 2, 4%씩 빠지는데 주식 지수가 어떻게 올라요? 다 급락했습니다. 당연히 현대차, 기아차도 같이 흔들리죠. 전기차 팔잖아요, 얘들. 단기적인 조정이 같이 나왔고, 네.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이거 어떡합니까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고점 대비해서 70%가 다시 넘어갑니다. 300만원 간다면서요. 2025년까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영상 좀 다시 올리셔야겠는데. 뭐 중간에 팔아라고 했던 말 소용이 없습니다. 아, 중간에 좀 매도하세요 웃으면서 얘기하고 목표가 300만원 제시하면 그걸 누가 팔아요? 어떻게 할 거냐고 이거. 늘 반복됩니다. 역사는 여러분들. 1년에 10bag의 주식들, 우리가 흔히 말해서 10배 이상 터지는 주식들이 1년에 2개 이상 무조건 나와요. 작년에 하이드로 리튬 그리고 에코프로가 나왔는데 지금 두 종목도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나라는 오늘 제가 장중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뭐 애플 올려드렸잖아요. 차트를. 계속 우상향 종목이 아무도 없것도 없어요. 역사적으로. 지금 신고가 종목이 하나도 없어. 대형주가 다 떨어졌어요. 우리나라 주식 항상 올라갈 때 팔아야 되고 목표가는 의미 없다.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요? 전쟁이 나고 뭐 어떤 일이 터지고 이게 매일매일 터지는데. 그래서 피곤하다. NF 5%대 하락. 네, 오늘 뭐 다 빠졌어요. 2000 종목들이 정말 크게 빠지면서 시장이 하락이 나오고 있다. 결국 와, 이 대주주 양도세, 자, 우리가 흔히 말해서 대주주가 여러분들 10억을 가지고 또 대주주가 아니죠. 그 주식의 비중을 가지고 있고, 뭐 특수관계자 되면 5% 이상 비중으로 바꾸던지, 만약에 내가 이걸 대주주 양도세를 상향시킬 게 아니라면 이거 비중으로 바꾸겠다. 여러분 삼성전자 10억 가지고 있다고 대주주인가요? 삼성전자 대주주 되려면은 네, 대주주가 아니죠. 주총 참여하려면은 얼마 가지고 있으면 최소한 400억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전체적인 시가총액으로. 아무튼 그래서 당분간 주식시장, 네, 오늘 내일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여기에 이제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터지면서 오늘 급락이 더 나왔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새로운 뭐 차세대 메모리 기술 익스프레스 링크 시장에 삼성전자가 진출한다고 또 관련 테마가 좀 올라가는데, 제가 막 찾아봤거든요. 오늘 막 그래가지고 여기에 투자한 종목도 막 대교랑 국순당 갑자기 올라갔잖아요. 제가 그래서 아니, 대교가 왜 반도체지라고 했는데, 네, 투자한 종목들이 올라간 거라더라고. 근데 여기 의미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것처럼 이렇게 막 대화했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더라. 근데 그냥 반도체 장비, 시스템 반도체, 반도체 재료, 이건 뉴스 한 달 전에 나왔습니다. 한 달 전에. 세력들이 돌려가지고 뉴스 터트려가지고 올리는 거지, 절대 지금 여기에 대한 산업에 대한 탄력이 지금 나오는 건 아니라는 점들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 전 뉴스입니다. 한 달 전 뉴스. 갑자기 근데 또 나온대. 네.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수급이 HBM, 메모리 인공지능 시스템 반도체에 넘어갔다가 on-device A 갔다가 지금 또 CXL로 넘어갔는데 그냥 전부 반도체다. 그냥 갖다 붙이는 거에 따라서 달라가는 거지 반도체 관련 테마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너무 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SK하이닉스 사시면 됩니다. <laughs> SK하이닉스 사시면 된다. 자, 그리고 시간으로 네, 좀 재밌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낙연 신당에 여기에 유승민, 그리고 이준석까지 붙을 수 있다. 이건 좀 나쁘지 않아요. 3자가 만약에 붙어서 신당 창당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요게 누구는 뭐 2대1로 갈라지거나 이래 되면은 사실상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 건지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창당을 확정 지었어요. 창당하겠다 확정 지었고 이준석 전 대표죠. 네, 한 번도 국회의원 당선된 적이 없으니까 전 대표도 이제 27일 날 나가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7일이었나요? 그래서 이 총선 관련 테마는 굉장히 좋은데, 자, 이렇게 야당이 깨지면은 좋은 게 누구냐? 한동훈입니다. 한동훈 관련 테마주도 여러분들 와이드플레이 4연 4점상, 네, 4연속 상한가에 3거래 점상. 그냥 유상증자 때려버렸잖아요, 이정재한테. 이정재랑 한동훈이랑 뭐 그냥 동문 사이일 뿐인데, 이게 우리나라 주식입니다. 요거를 여러분들 비난하면 안 돼요. 배 아파야 돼요. 아, 나 저거 왜 못 잡았지 하면서. 왜냐면은 한국 주식 하면서 저는 뭐 개인적인 의견인데 막 한국 주식 하면서 기술적인 분석하고 이런 거 비판하는 사람들이 전 이해가 안 돼요. 원래 우리나라 주식은 시장입니다. 이게 몇십 년 동안 이어지고 있는데 갑자기 자기는 고고한 척 아닌 척 하고 있는 거예요. 키움증권에서 수익률 베테랑하는 사람들 보세요. 전부 환기 종목, 관리 종목 사고 아니면 이런 종목 사가지고 1등 하지. 뭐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기아차 사가지고 누가 1등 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시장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마음 깊숙이. 그리고 이런 거 너무 복잡하다, 너무 어려워요. 미국 주식 하세요. 그냥 빅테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네, QQQ 사세요. QQQ. 지금 우리 그 용쌤이 QQQ 사가지고 30% 넘었더라고. 역시 미국 주식을 빨리 해야 된다는 점들. 네, 그래서 오늘 FOMC 그리고 내일 파월 연준장의 발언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조금 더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는 점들. 다만 오늘 왜 빠졌는지 이유는 확실히 우리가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또 내일 또 좋은 흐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푹 쉬시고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